일을 행하시고 그 일을 지어 성취하시는 살아 역사하시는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뉴욕 도성에 우리 교회 세워주시고 지금까지 사십팔 회기를 지켜주시며 주의 은혜 가운데 진행케 하심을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이제 이천이십이 년 북한 선교와 팬데믹 후 하나님의 항해법이라는 주제로 뉴욕 복음화 대회 할렐루야를 하기를 원하오니 주께서 이 대회 위에 함께하여 주시고 하늘문을 여시고 약속의 성령으로 시간 시간마다 부어주시어서 다시 한번 사라지는 역사, 들려지는 역사, 구원받는 역사 나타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실 때에 하나님 제이 차 기도회를 통하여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우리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다시 한번 아버지 하나님 기도 드리는 모든 일들을 행하시고 지체하지 마시며 주의 이름을 위하여 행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이 땅을 고쳐주시고 우리의 심령을 다시 한번 새롭게 회복시켜 주시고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하여 주시어서 정말 이 땅이 다시 한번 성령의 부흥의 바람이 불 수 있도록 할렐루야 대회를 축복하여 주시고 구원의 역사가 전무후무하게 나타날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를 위하여 수고하시는 모든 회장님이와 임원들이 함께하여 주시고 준비위원장에게 함께하여 주시어서 기도하며 나아갈 때 하나님이 동행하여 주시고 필요한 모든 것들로 함께하여 주시어서 이 대회가 정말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구원받는 역사가 나타나는 귀한 대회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도 우리 최창선 목사님을 통하여 이런 부흥 주시옵소서 설교하실 때에 우리 귓가에 그 말씀이 들려오게 하시고 회개하게 하시고 말씀을 들을 때에 에스겔 골짜기의 뼈다귀가 살아 움직였던 것처럼 우리가 살아 움직이게 하시고 아버지 그로 인하여 할렐루야 대회를 통하여 하나님께 정말 살아 역사하시는 귀한 구원의 역사가 나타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교회 교회마다 힘을 얻게 하시고 아버지 세우신 교회마다 하나님의 귀한 성령의 기름 부으심이 나타나게 도와주실 때에 이 할렐루야 대회를 통하여 다시 한번 이 도성 속에 할렐루야 큰 외침이 나타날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 올려옵나이다. 아멘.